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무소음 탁상시계 위지위지 GTW2330 블랙. 정숙한 작동으로 편안한 공간을 선사합니다. 놀라운 할인으로 17,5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엔틱 디자인의 탁상시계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아날로그 감성이 돋보이는 이 시계로 공간에 특별한 분위기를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산뜻한 옐로우 컬러의 벤자민 클래식 스퀘어 탁상시계로 공간의 생기를 더하세요. 15% 할인된 12,550원에 만나보세요. 감각적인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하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무소음으로 편안한 COVERONE 탁상 알람 시계. 청록색 컬러가 산뜻함을 더하고 23% 할인된 16,000원에 만나보세요. 감각적인 인테리어 효과는 덤. 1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무아스 LED 팝 미러클락 빅 탁상 시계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화이트 색상으로 어느 공간에나 잘 어울립니다. 지금 바로 26% 할인된 가격으로.